오늘도 입 터는 것인가? 오늘도 한용덕 감독, 한용덕은 오늘도 입 터나. 이상하게 제가 호잉 선수 못한다는 이야기를 할 때마다 홈런을 쳐요. 프론트에서 문자가 와요. 아, 오늘 호잉 또 홈런 치겠군요.
홈런 치겠네요.
감사합니다.
근데 실제로 쳤죠, 지난주에. 네.
실제로 그렇게 두 번이나 쳤어요.
네, 이번에는 한화 이글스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한화가 중위권에서 잘 버티다가 지금 17일 기준으로 8위까지 처졌습니다.
아, 큰일이네.
네.
큰일이네.
지금 한화한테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건지.
한화 좀 큰일인데 이거. 야, 이게 좀 큰일인데. 그러니까 5월까지는 잘 버텼잖아요.
네.
6위로 굉장히 잘 버티고 저도 6위, 이기도 6위. 그러다가 계속 다운되더니만 지금 8위까지 밀려났는데, 물론 뭐 이제 5위 NC 다이노스하고는 이제 7게임 차고, 지금 저희가 뭐 17일 현재 말씀을 드리는 거고, 6위 KT 위즈하고도 뭐 한 게임 정도인데, 지금 큰 문제는 분위기가 안 좋다는 거예요.
네.
그죠? 5연패 중이고 최근 6월 들어서도 이거 참 너무 안 좋은데 여러 가지 문제가 있겠죠.
마운드도 그렇고 타율도 그렇고 굉장히 지금 다 하락 수치인데 가장 좀 부장님께서 보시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물방망이.
아, 공격이 가장 문제다.
물방망이. 이건 안 치는 것도 아니고 치는 것도 아니고 타격 지수가 너무 나빠요.
네.
뭐 팀 타율이 2할 4푼 9리, 유일한 2할 4푼대 꼴찌.
네.
그러니까 한화에서는 2할 5푼만 치면 팀에 기여하는 거야 그냥. 2할 5푼 타자가 사실 높은 타자가 아니잖아요.
아, 상대적으로.
여기서는 2할 5푼만 치면 그냥 기본 이상 한다는 거지.
<laughs> 네.
팀 마운드 7위, 뭐 이건 뭐 어느 정도입니다. 근데 수비율 9위. 근데 이상하게 도루만 61개로 지금 1위인데, 근데 참 이게 뭐 도루가 물론 뭐 도루도 많이 하면 좋죠. 많이 하면 좋은데 전체적으로 왜 도루가 많냐면 제가 느낄 때 한화의 도루가 많은 이유는 그거다.
네. 네.
뒤에 있는 타자를 그 주자들도 못 믿는 거야.
아, 어떻게든 해결을 좀 해보려고 살아나가는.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연속 안타가 나온다는 그런 보장이 없다는 거지.
네. 네.
어떻게든 그냥 2루로 가서 안타 하나 만들어내면 징검다리 안타라도 나와서 득점하겠다. 좀 그런 느낌도 좀 드는데.
사실 작년이랑은 정말 분위기가 다르다고 느낀 게 일단 중심 타자들의 성적이 극과 극입니다.
네. 그러니까 작년에도 안 좋았어요.
네.
방망이는 그죠. 작년에도 안 좋았지만 그래도 칠 때는 좀 쳐줬거든요.
완벽하다고 볼 수는 없죠. 네.
그죠. 호잉도 뭐 잘했고 이승열도 뭐 잘해줬죠.
네.
뭐 뭔가 좀 칠 때는 치주는 분위기였는데 송광민도 잘했구나 작년에.
네.
근데 지금은 다 못해요. 중심 타자에 다 못하고, 작년에도 사실 이제 장종훈 수석 코치가 타격 코치를 겸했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욕 제일 많이 먹었어요. 욕을 너무 많이 먹은 거야.
근데 사실 타격 코치는 항상 욕먹잖아요. 어느 팀이나.
근데 너무 많이 먹어.
상관없죠. 네.
너무 많이 먹어. 이렇게 많이 먹어도 될까 할 정도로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한화가 올해는 좀 변화를 줬었는데.
그래서 이제 타나베 노리오 세이부 라이온즈 감독 출신을 새 타격 코치로 모셔왔어요.
네. 네.
근데 이 양반이 이제, 아, 이 양반이라고 하면 좀, 아, 이분이 또 일본인이시잖아요.
그렇죠.
욕을 해도 잘 못 알아들으셔. <laughs> 욕을 해도 뭐 이렇게 댓글을 보실 일이 없지.
그럼 오히려 더 좋은 거 아닌지.
그러니까 <laughs> 근데 저 기대를 했어요.
<laughs> 네. 네.
네, 사실 이분이 이제 타격 인스트럭터 하실 때 굉장히 그 타자들한테 인기가 많았다 그러더라고요.
한화 타자들에게요.
네, 그래서 모셔왔는데 결과는 뭐 지금까지는 약간 폭망이다.
네. 네.
그렇죠?
좀 선수들 하나하나 좀 성적을 뜯어봐도 이게 지금 코치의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네. 아, 이거 코치 문제는 절대 아니죠.
네.
코치 문제는 절대 아니죠.
김태균 선수가 이제 지난주에 홈런 2개를 치긴 했지만 2호 홈런이 74일 만에 나왔거든요.
지금 3개입니까?
네.
총에서?
네, 총 3개고 호잉 선수도 지금 타율이 2할 6푼밖에 안 되고요. 이성열 선수도 2할 5푼에 11홈런 44타점으로 이 세 선수가 결국은 쳐줘야 하는 상황인데 전혀 안 되고 있습니다.
호잉하고 이성열 선수는 거의 뭐 삼진은 톱10에 지금 이름을 올리고 있죠.
네.
리그 톱10에.
네.
예. 근데
한용덕 감독도 그 얘기 하더라고요. 이성열 올 시즌 초반에 치는 것만 보면은 사구 한번 제대로 칠 줄 알았는데 아예 못 쳐주고 있다. 네.
사구를 좀 다른 쪽으로 쳤다 그럴 수 있죠. <laughs> 지금. 여하튼 좀 부상자도 너무 많아요.
<laughs> 네. 네.
부상자도 많고 지금 하주석은 이미 십자인대 시즌 아웃됐고 파열로.
네.
송광민 팔 다쳤죠.
네.
정근우 햄스트링, 최재훈 허벅지 다쳤죠. 그 오승재 햄스트링 부상이죠. 윤규진은 어깨 다쳤죠. 양성우 팔 부상, 김재는 허벅지. 그러니까 지금 뭐 거기다 뭐 지성준 선수는 또 볼거리 또 끝까지. 그러니까 돌아 돌아 계속 너무 많이 아파요.
네. 그럼 팀 내부에서는 이렇게 좀 줄부상이 나는 거를 사실 사람의 힘으로 막을 수는 없다고 하지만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네. 네.
한화가 작년 이제 시즌 끝나고 더 이상 이제 부상자에 대한 부분들 우리도 뭔가 선제적으로 좀 조치를 하자. 그래서 좀 트레이닝 파트에서도 이 허벅지 부상, 햄스트링 부상이 너무 많으니까 좀 어떻게 하면 좀 햄스트링을 덜 다칠까?
네.
러닝이라든지 하체 단련 운동이라든지 이 트레이닝 파트에서 노력들을 좀 많이 했어요. 시스템을 좀 강화하자.
네.
그리고 다쳐도 빨리 올라올 수 있는 재활 시스템을 만들자 해서 손을 봤다고요. 근데 지금 뭐 그런 게 전혀 효과를 못 보고 있으니까.
올해도 지금 당장 장근우 선수도 지금 햄스트링으로 빠져있기 때문에 이게 효과가 별로 없다고 봐야 될까요?
네. 효과가 좀 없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고민들을 많이 했지만 효과는 좀 없다고 봐야 될 것 같고, 저 근본적으로는 부상에 좀 더 노출이 되기 쉬운 고참 선수들이 많다는 것은 뭐 첫 번째 악재인 것 같고, 한화의 기본적인 지금 한화 팀 자체가 아직은 최근 2년에 좀 리그 최고령 팀에서 조금만 변화했다 하더라도 아직도 젊은 팀은 아니죠, 한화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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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이상하게 젊은 선수들까지 또 다치네?
이상하게 이게 부상이 전염병처럼 돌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참 죽을 맛입니다, 지금.
참 근데 팬들은 또 이런 얘기도 해요. 한용덕 감독이 좀 베테랑들과 사이가 안 좋다 보니 이게 결국은 좀 영향을 많이 미치는 거 아니냐, 팀 분위기가 안 좋은 거 아니냐는 얘기도 하는데 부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글쎄요, 일단은 좀 팀을 떠났죠. 베테랑들이 몇몇이 작년에 배영수, 심수창은 구단에서 쓰지 않겠다 해서 그냥 자유계약 선수로 풀렸고, 지금 뭐 두산, LG에서 뛰고 있고, 또 이용규 선수 그리고 뭐 권혁 선수는 본인들이 이제 구단에서 우리를 생각하는 이 쓰임새가 좀 홀대하는 것이 아니냐 생각을 해서 여러 가지 이유로 자유계약 선수로 풀어달라 또 트레이드 요청도 하기도 했고, 뭐 권혁 선수는 뭐 두산에서 뛰고 있고, 이용규 선수는 무기한 참가활동 정지 처분을 받아서 혼자 지금 개인 운동을 하고 있는데 좀 어수선했어요, 시즌 초반부터.
네. 권혁 선수. 네. 네.
그러면서 왜 이상하게 한화는 베테랑들하고 이렇게 부딪히느냐, 그죠?
그렇죠.
예. 근데 사실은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네.
구단에서 1000명을 딱 해서 우리는 젊은 팀으로 간다. 그리고 우리는 리빌딩을 한다. 우리는 체질 개선을 하겠다. 미래를 지향을 한다. 이제부터 선수 육성하겠다. 이렇게 되면 벌써 운동장이 기울어졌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공정하지 않다고 베테랑들은 생각을 하는 거죠.
아, 이미 느끼기에.
네, 예.
네.
이상하게 한용덕 감독하고 베테랑들하고 이렇게 이제 각을 세우는 그런 입장이 됐단 말이에요. 근데 좀 속은 상할 겁니다.
네.
한용덕 감독이 좀 강한 스타일은 맞아요. 근데 본인도 알고 있어요. 작년에 베테랑들이 모이기만 하면 감독 욕을 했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거 뭐 공공연한 비밀입니다.
<laughs> 그런가요? 네.
공공연한 비밀이고 맞기는 맞습니다. 뭐 왜냐하면 젊은 선수들한테 기회를 좀 줬고 또 베테랑들이 열심히 자기 성적을 내지 못하니까 감독 입장에서는 팀 분위기도 좀 개선해야 되니까 내려보냈습니다. 2군에. 근데 팀은 잘 나갔잖아요. 정규 시즌 3위를 했잖아요.
그렇죠. 네.
감독의 판단이 또 힘을 얻는 거예요. 베테랑들은 또 입이 나오죠. 이게 막 그냥 부딪히는 거예요. 누가 무조건 100% 당신이 잘못했고 당신이 100% 잘못하지 않았다. 이렇게 양쪽으로 여기 100% 잘했고 100% 못했고 이게 안 되는 거예요.
네.
서로 간에 약간은 부딪히는 부분이 있어요. 아마 양자를 불러서 이야기를 해도 둘의 입장이 팽팽할 겁니다. 근데 감독도 알고 있잖아요.
네.
이런 부분이. 이게 길게만 가서 될 게 아니잖아요. 강대 강으로 부딪혀서만 일이 해결되는 게 아니라는 거 본인도 알아요. 그래서 인터뷰할 때마다 오늘은 베테랑 선수들이 열심히 해줘서 팀 승리를 이끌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꼭 경기 후에 인터뷰에 꼭 그런 이야기를 꼭 넣어줬어요.
네, 경기 후 인터뷰 항상. 네.
일부러 보라는 거죠. 인터뷰로 힘을 불어 넣어준 것도 있었고, 또 하나는 경기 전에 인터뷰할 때 그 고참 선수들을 약간 좀 직설화법을 통해서 아니다.
맞아요. 네. 기대했던 모습이 아니다.
뭔가 좀 뭐 어떤 선수는 이제 뭐 완전히 뭐 야구에 대한 야구를 좀 내려놓은 것 아니냐 이런 이야기도 했고, 또 어떤 선수가 참가활동 정지로 못 나오지 못하고 있으니 누구누구가 누구예요?
네. 네.
뭐 이런 이야기도 하기도 했고, 예, 그런 이야기도 하기도 했죠.
네, 네.
근데 아마도 듣는 선수들 입장에서는 좀 뭐랄까, 좀 충격.
사실 좀 근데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 현장에서 한용덕 감독의 이제 목소리나 목소리 직접 듣고 그다음에 저희가 그 내용이나 그 당시의 뉘앙스 분위기로는 조금 그냥 부드럽게 했던 이야기도 그쵸, 농담이죠 사실은.
네. 장난, 약간 농담 반, 진담 반, 이렇게 부드럽게, 뭐, 용규가 누구예요? 뭐 이런 거. 아니, 누군지 모르냐고, <laughs> 이용규가 나도 아는데.
그러니까 <laughs> 그쵸. 근데 이제 워낙 너무 이제 한마디 한마디가 이슈가 되니까 이야기를 한 건데.
그냥, 약간 좀, 뭐랄까, 그 선수에 대한 언급은 좀 덜 해줬으면, 또는 뭐 지금은 내 마음속에서 즉시 전력으로는 생각을 하고 있지 않다, 이걸 강조하려고 하는데, 그걸 듣다 보면 완전 선수 무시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또 받아들이는 분들이 또 있으시잖아.
네, 네. 네. 그쵸. 이게 또 글자로 쓰는 거랑 직접 듣는 거는 분위기가 다르다 보니까 이게 근데 또 선수 입장에 생각하면은 섭섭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게 이야기가 그러니까 기사를 통해서 보면은.
예.
네.
그리고 이제 팬들이 한화 기사가 딱 나오면 밑에 오늘도 입 트는 것인가? 오늘도 한용덕 감독, 한용덕은 오늘도 입 트나? 근데 여기에 대해서 제가 한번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아, 네. 그럼요. 네, 설명해 주시죠.
과연 입을 많이 트는가 안 트는가? 사실 이제 경기 전 인터뷰는 의무사항입니다. 홈팀 감독 2시간 30분 전, 원정팀 감독 1시간 30분 전에 자유롭게 더그아웃에서 인터뷰를 하는데, 필요할 때는 감독실에서 인터뷰를 하기도 해요.
네. 네.
그죠? 보통 이제 잠실 같은 곳은 많으면 한 20명, 30명 기자들이 모이죠. 그죠?
엄청 모이죠. 네.
지방 같은 경우도 한 10명 내외. 하지만 기아, 한화 이렇게 인기팀이죠. 자, 한 20명 가까이 모일 때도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기자들이 많습니다.
많아요. 기본적으로 많죠.
현장에. 네.
자, 기사화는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것인가? 물론 기자들이 개인적으로 판단을 하게 됩니다. 어떻게 뭐 한 2015년에 김성근 감독 오시면서부터 갑자기 인기가 높아졌죠.
네,
언제까지 한화가 가을 야구를 가지 못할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들을 해가면서 기자들이 많이 와요. 순수하게 그냥 똑같이 이야기하더라도 한용덕 감독 이야기는 기자들이 기사를 많이 씁니다. 왜? 알거든요. 이것이 많이 읽힌 뉴스라는 걸 저희도 알고 있기 때문에.
일단 팬들이 궁금해하는 소식이기도 하고 당연히 인기 많은 팀의 기사가 조금 더 많이 알려진다고 봐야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뭐 장정석 감독의 이야기라든지 이동욱 감독의 이야기가 상당히 더 귀에 솔깃솔깃 많이 들어오는 이야기들이 많더라고요. 이분들이 굉장히 그 조곤조곤 말씀도 잘해주시고, 하지만 기사거리가 덜 된다, 이렇게 현장 기자들이 판단해서 그래서 기사가 덜 나옵니다.
네. 네, 말씀. 아직 아무래도 이제 그 현장 팀 상황에 따라서.
사실 이제 같은 이야기를 하더라도 저희가 이제 기자들이 판단할 때 이것은 좀 많이 읽힌 뉴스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또 고려하는 부분도 있고, 또 한용덕 감독께서 좀 임팩트 있는 그런
맞아요. 그리고 보니까 워딩이 좀 정확하고 직설적이라서 네.
주제들을 던져주실 때가 있어요. 워딩을 아주 돌려 돌려 말씀을 잘 안 하시는 편이지. 옛날에 이제 뭐 주로 이제 그러신 분들이 계시죠. 옛날 감독님 같은 데 뭐, 자, 마음껏 물어보세요 하지만 <laughs> 그건 좀 말씀 못 드리겠어요.
<laughs> 네. 네.
옛날에 김기태 감독님, 또 그리고 염경엽 감독님 같은 경우는 이야기를 하셔요.
네. 네.
근데 요건 좀 쓰지 말아주세요. 다 말씀하고 난다.
네. 시원하게 다 말씀해 놓고.
요건 좀 쓰지 말아주세요. 그건 좀 안 됩니다. 이렇게 예, 무조건 좀 기사를 좀 쓰지 말라고 이렇게 또 먼저 요청을 하실 때가 많은데 좀 그래서 그렇죠.
기사거리는 아니지만. 네. 그럼 부장님의 결론은 어쨌든 한용덕 감독은 말을 많이 하는 건 아니다.
조금 센 발언을 좀 하시지만은 다른 감독님들과 비슷한 인터뷰 시간을 갖는다.
네.
하지만 기사화되는 부분은 좀 더 많다. 이렇게 좀 봐집니다. 네.
그러니까 다시 또 이제 한화 얘기로 돌아와서 작년에는 3위를 했고 포스트 시즌도 갔는데 올해는 그러면 희망이 없다고 봐야 되나요?
네. 네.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저는 한화가 지금 리빌딩을 수행을 하고 있는데 한화 같은 팀에서 리빌딩은 다른 팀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네.
건강한 리빌딩은 성적이 동반되지 않으면 절대 이루어질 수가 없다. 뭐 작년에는 명장, 덕장, 용장, 한용덕. 뭐 지금 분위기는 이제 물론 인터넷 댓글이 뭐 전부는 아니겠죠.
그럼요. 네.
인터넷 댓글에 한 절반 정도는 타 팀 팬들이 와서 그냥 아유 꼴 좋아 뭐 이러면서 <laughs> 이렇게 놀리는 댓글들을 올리시는 경우가 많아요.
한화가 못하기를 바랬던.
그렇죠.
네.
왜 남의 아픔은 나의 즐거움이니까. 지금 우리 프로야구는 춘추 전국시대 아닙니까? 네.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이제 팬들이 좀 분위기는 많이 바뀌었다고 생각을 해요. 감독이, 한용 감독에 대한 그런 분위기도 바뀌었는데 이건 구단을 바라보는, 구단의 건강한 리빌딩을 바라는 팬들의 목소리하고도 연관이 있습니다.
네.
이게 지금 사실 젊은 선수들이 올라왔다고 하지만 사실 정은원 선수 하나 정도 빼고는 뭐 갑자기 눈에 띄는 선수가 없단 말입니다.
그쵸. 크게 두드러지진 않. 네.
막 보고 즐길 만한 선수가 없다. 또 그것도 있고. 그렇다면 또 팀의 경기력적인 측면에서 좀 향상이 되냐? 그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네.
좋은 스카우팅 시스템을 가동을 해서 외국인 선수를 더 좋은 선수를 뽑아왔느냐? 스폴드나 뭐 채드빌이 그러느냐? 아니란 말씀이에요.
좀 아쉬운 부분이 많아요.
네, 좀 아쉽죠. 그래서 건강한 리빌딩은 결국은 성적, 투자, 육성 이 세 가지가 공존이 돼야 되는데 그것이 공존이 되지 않으면 한화뿐만 아니라 어떤 팀도 마찬가지예요.
네.
그리고 한화에서는 절대 팬들한테 더 기다리라 이 말씀은 난 좀 무리라고 봐요. 또 얼마나 기다려야 되냐. 11년 기다려서 작년에 이제 가을 야구 그러면 또 앞으로 또 11년 또 기다리라는 이야기인가? 그건 아니고 구단에서는 어떤 형태로라도 건강하고 즐거운 리빌딩을 하면서 또 경쟁력이 있는 경기력을 보여줘야 된다는 거죠.
네.
그러면 오늘 좀 이기는 게 필요해요. 이기는 경기를 좀 보여줘야. 그럼 방망이도 좀 터져야 될 것이고 타선을 짜는 것도 조금 더 좀 활기차게 좀 짰으면 좋겠어요. 이승열 선수 계속 삼진 당하고 그러면 뭐 타순도 좀 조정을 하고 제가 볼 땐 뭐 호잉 선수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이상하게 제가 호잉 선수 못한다는 이야기를 할 때마다 홈런을 쳐요.
근데 방송 나오고 나면 또 홈런 칠지도 모르겠는데 아예 제가 호잉 선수 좀 부족하다 기사를 쓰면 한화 프론트에서 문자가 와요.
네. 네.
아, 오늘 호잉 또 홈런 치겠군요.
홈런 치겠네요.
감사합니다.
근데 실제로 쳤죠, 지난주에. 네.
실제로 그렇게 두 번이나 쳤어요. 아니 대놓고 그냥 예고 홈런입니까 부장님?
아, 네.
이러는데 실제 또 홈런을 치고 해서
그러면 혹시나 이제 부장님 앞으로 호잉 선수를 부족하다고 지적한 기사를 쓰더라도 호잉 선수가 좀 섭섭해하지 않기를 안 해도 될 것 같네요. 네.
좀 섭섭해할 것 같아요, 호잉은.
아, 그래도 섭섭한 걸로?
근데 지금 호잉에 대한 부분은
네.
약간 좀 애증이 있다. 한화 팬들이 작년에 정말 11년 만에 한화의 기쁨을 줬던 그 호잉인데 지금도 이 호잉이 그때 호잉인가? 아니잖아요. 아닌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가?
네.
바꿔야 되는가? 구단에서는 바꿀 생각이 없어요.
네.
왜냐하면 다 방망이뿐만 아니라 수비라든지 주루라든지 도움이 많은 되는 선수고 새로 데리고 온다 하더라도 이만한 선수 있겠냐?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 이만한 선수 없다. 또 돈을 너무 많이 줬어. 140만 불.
아, 이미. <laughs> 네.
돈 못 받고 이제 돈이
워낙 스타성도 있고, 네.
스타팅은 많이 좀 희석이 된 것 같던데. 아니 물론 대전에서는 여전히 인기가 있어도 언제 호잉입니까?
네. 하긴 야구를 잘해야 또. 네.
언제 호잉 호잉이 이렇게 외쳤던 그 호잉이 지금 그 호잉은 아닌 것 같은데.
그럼 이대로 간다면 한화 올해 몇 등 할 것 같으세요?
사실 5위는 좀 힘들 것 같은데.
가을 야구 하는 건.
가을 야구는 조금 힘들 것 같고 지금 뭐 반등은 할 수 있겠지만 지금 현 상황으로는 좀 가을 야구가 힘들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선발 로테이션이 일단 안 돼요.
네. 네, 네.
선발이. 그죠? 뭐 스폴드, 채드벨 이 부침이 좀 있잖아요.
국내 선발 투수들도 네.
국내 선발 뭐 김민우, 김범수 못 믿잖아요.
김범수
못 믿잖아.
조금 예.
많이 떨어지고.
네.
그럼 뭐 나머지가 없네 벌써. 그죠? 새로 올라올 선수도 없는데 거의 뭐 매경기 지금 선발진도 좀 땜빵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그렇고 또 글쎄 모르겠습니다. 방망이가 어느 정도 좀 좋아질지 모르겠지만은 지금으로서는 뭐 김태균 선수를 중심으로 뭐 오선진 선수가 빨리 이제 부상에서 회복을 해서 테이블 세터가 만들어지고 또 6월 말에 정근우 선수도 좀 합류를 하고 그러면 약간 좀, 예?
네.
최재훈 선수도 100% 몸을 만들어서 올라오면 그러면 약간 좀 라인업이 좀 짱짱해지지 않겠나.
네.
그때서야 가능한데 그러면 뭐 7월 가까이 돼야 된다는 이야기인데 그때까지 지금 승수 차이를 좀, 예, 따라 붙어놔야지만 가능한데 더 처지면 좀 힘들어요.
성적을 올려놔야. 네.
그리고 구단에서도 뭐 가을 야구 안 가도 한 6위, 7위 정도만 해도 괜찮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던데 구단에서.
아, 그래요?
예, 솔직하게 구단에서도 올해는 그렇게 욕심을 내지 않는 시즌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구단이 생각하는 그 스탠다드가 그래서는 안 된다고 봐요.
네.
목표치를 그렇게 잡으면 안 된다고 봐요.
네.
제가 생각할 때 그 부분도 좀 아쉽습니다. 하여튼 리빌딩 중요하죠. 하지만 성적도 필요하고 오늘을 즐기면서 내일을 준비하는 자세. 이거 뭐 최고의 리빌딩이죠. 근데 한화 팬들도 그걸 바라시잖아요.
네.
좀 내일도 좀 예상을 할 수 있는 그런 리빌딩이 좀 필요합니다. 오늘 경기 봤는데 내일 답이 없어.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네.
네, 리그 흥행 면에서도 좀 한화 야구가 다시 재밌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죠. 네, 고맙습니다.
네네.